어머, 왜 이렇게 예쁘게.
여긴가?
벽돌하고 깔맞췄네.
<laughs> 벽돌 스타일. 맞는 것 같은데?
어? 어머, 뭐지? 저게 뭐예요?
오, 뭐야 이거?
어머, 액션 배우는 곳인 것 같은데?
네.
대박, 특전사 같아요.
근데 액션 스쿨과는 좀 달라요. 또 요즘에 세상이 험악하고 칼부림 사건에 흉기 사건에 너무 위험하잖아요.
모르는 여성을 마구 때린 혐의로 한 20대 남성이 붙잡혔습니다.
길 가던 여성을 무차별적으로 폭행합니다.
마음을 먹고 그래, 내 몸을 지키기 위해서 호신술을 배워보러 와보자 하고 여기를 찾아서 오게 됐습니다.
아, 진짜?
네.
저런 데가 있구나.
크라브마가라고.
크라브마가.
크라브마가.
크라브마가. 이스라엘 특공 무술인데.
우와. 어려워 보이는데요, 너무.
오,
근데 쉬워 보이지 않아.
<laughs> 네.
<laughs> 근데 저런 거 배우러 가시는 분 지금 너무 지금 꽃단장하고 지금 뭐 소풍 가는 줄 알았잖아, 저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저 들어가도 되나요?
아, 들어오시죠.
아, 네. 무서워. 신발이 안 벗겨지는데? <laughs>
들어오시죠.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저 오늘 호신술 배우러 온 신주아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 여기 호신술 맞죠? 죽이는 데 아니죠?
네, 아니에요.
<laughs>
옷 갈아입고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아, 옷까지 입으니까 되게.
네, 어떠세요?
<laughs> 아, 마음은 이미 지금. <laughs>
옷 입으시니까 뭐 한 벌써 무도인이 된.
네, 무도인 같아요.
예.
네, 근데 몸이 따라줄란가 모르겠네요.
아유, 오늘은 군인들이나 뭐 경찰관들, 뭐 특수부대 요원들이 배우는 그런 기술.
네.
배우는 그런 기술 안 배울 거고요. 일반인들이 현실에서 어떤 위협 상황이나 공격을 받을 때 대처할 수 있는 그런 아주 간단한 일반인들 할 수 있는 그런 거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네네네. 아, 너무 다행이다. 진짜. <laughs> 진짜 다행이다.
네, 배우기 전에 일단 저희가 우리 주아 씨가 얼마나 반응 훈련이 잘 돼 있는지 평소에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좀 테스트를 해볼 텐데요.
네. 네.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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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t move! Don't move!
어머, 갑자기 저러면 무서워.
어머, 무서워.
Give me your money.
Wait. Wait.
왜 wait 한 거예요?
나
Wait 부른 거예요? 뭐야?
잠깐, 잠깐.
아, 왜 나도 모르게.
놀라셨죠?
네, 놀랐어요. 깜짝 놀랐어요. 지금 깜짝 놀랐어요.
지금 이게 전혀 대본에 없는 거였는데 아무것도 못하셨어요.
네, 네, 그쵸?
이러면 당하는 겁니다. 망했습니다.
아, 나 그냥 너무 깜짝 놀랐어, 지금.
빠져나가는 이 자체도 호신술이거든요.
네, 진짜로 놀랐어요, 진짜.
오.
아, 난 못 가겠다.
아니, 그러니까 진짜 저도 깜짝 놀래가지고.
왜냐면 이런 걸 연습하면서 이런 상황이 됐을 때 약간 침착할 수 있는 걸 배우는 거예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 침착하는 법.
그러니까.
네, 네.